네, 안녕하십니까. 바로 보는 실전 컨텐츠 쥬노폴로의 취업 강의. 예, 오늘은 2019년 하반기 농협중앙회입니다. 네, 2번, 3번, 5번 문항에 대한 간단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 강의는 1.25랑 1.5배수로 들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은 저를 전적으로 믿어주셔야 합니다. 네, 농협은행 강의 이후로 농협중앙회에 대한 좀 강의 요청도 많아서 일단 농협중앙회 서대문에 있나요? 또 여기도 위치도 좋고 꼭 가시면 좋은 회사입니다. 네. 일단 여기 문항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목해야 되는 점, 네, 당연히 1번, 2번이 중요하고요. 이거는 뭐 이제 더 이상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이제 그 관련돼서 제가 이제 3번, 5번만 했지만 이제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중요하니까 또 구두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강의 구호 한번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합격 되고 안 되고는 뭐다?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임원의 내리를 흔드는 자소서, 면접에서 나를 살려준 자소서, 이런 전형 단계에서 이 혹독한 이 취업시장에서 중요한 문항에는 많은 에너지를 써서 그만큼 많은 열정과 혼이 깃들어야 결국에 마지막에 뭐다? 종이 한 장 차이로 내가 치포 승리하게 되는 거다. 자, 그런 과정을 이 쥬노폴로는 기본적인 이 자소서 작성 과정에서부터 아주 철저하게 샅샅이 구체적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그래서 잘 따라오시고요. 자, 3번, 5번 하기 전에 중요한 거는 이제 2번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2번 문항을 쓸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구체적인 역량을 구체적으로 기술하는 부분인데, 대부분의 쓸 때 중요한 건 이 부분에, 자, 한국의 농업 농촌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이 부분에 매몰이 돼서 어려운 거다. 자, 이 2번 문항은 이 문구로 인해서 좀 꽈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걸 봤을 때 나름의 이 쥬노폴로가 이 분석을 했을 때는 이거를 일단은 이 부분을 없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읽어보면 뭐가 나옵니까? 농협중앙회의 역할이 뭐냐. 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앞에 이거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미사역으로 붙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문항을 접근할 때, 아, 농협 경쟁력? 경쟁력부터 생각하게 되는 사고의 흐름이. 경쟁력 갖추기 위한 게 뭐지? 그 역할이 뭐지? 그렇기 때문에 기준점이 안 잡히는 겁니다. 자, 대부분 지금 제가 말하는 거에 이제 공감하실 텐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역할이 중요한 거였다. 역할. 그래서 이거는 일단 이 부분은 없다라고 치고 역할 부분에서 기준을 잡아보시면 결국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농협중앙회가 하고 있는 교육이나 그런 농업 농촌에 하고 있는 사업을 보면 되는 겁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게 농업중앙회 제가 예전에 강의 올린 거 보시면 뭐 교육 및 지원 사업, 뭐 농촌의 뭐 농민의 그런 교육 및 그런 실제 여러 가지 방면에서 그 농민 생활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그 교육 및 지원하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농협중앙회의 어떤 역할을 그런 사업들을 조사를 해봐라. 자, 근데 쥬노폴로가 말하는 실무형 인재는 뭐냐면 이렇게 하나의 역할을 조사할 때도 당연히 하나만 딱 구글링해서 찾는 사람이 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농협중앙회는 내가 지원하는 뭐 지부가 될 수 있고 여기 이제 중앙이 본사니까 여기서 자랑하고 자기네들의 성과로 자화자찬하고 싶은 매우 성과가 좋았던 잘했던 사업이 있다. 자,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최소한 최근 2년간이나 3년간까지 네. 가장 좋은 건 지금 면접 들어오는 어떤 그 CEO가 재직했을 때든 아니면 그 이전에든 뭐 완전 과거까지 하지 말고 최근 2년이나 많으면 3년까지 10개 정도의 사업을 엑셀로 다 적어봐라. 자, 여러분들 적어보고 그 사업의 특장점을 다 정리해보면 내가 이런 조사 활동을 통해서 뭘 할 수가 있다? 뭘? 이거를 나만의 언어로 해석을 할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할 때 실무자들이, 일을 잘하는 실무자들이 하는 행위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엑셀로 다 이걸로 정리를 여기만 하나 두 개만 조사해가지고 보고를 올리면 완전 깨지는 거고요. 여기서 하나부터 2년, 최근 2년까지 조사를 해본다. 자, 그래서 여기서 장점, 장단점을 뽑아내고 이 사업에 대한 내용들을 좀 추려다 보면 내가 스스로 이런 조사 활동을 하면서 얘네 이런 것도 했네? 했네? 나만의 언어로 이 사업들을 해석하게 되는 거다. 이 부분이 이 2번 문항의 포인트인 겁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2번을 썼느냐? 라는 거는 차원이 다른 자소서에서 입증이 될 것이다. 자, 이런 조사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뭘 알 수가 있냐면 자연스럽게 여기에 뭐 만약에 최소 10개라고 봤을 때 이 10개 사업에 스스로가 느끼게 됩니다. 공통점이 있고 이런 부분 잘했네? 그러면은 그 잘했던 부분이 뭐다? 농협중앙회의 역할이었던 겁니다. 자, 이게 실무형 인재고요. 준비된 인재이고 이게 이번 문항에서 알고자 하고 궁극적으로 너가 구글링 통해서 단편적으로 아니면 어디서 뭐 자료 같은 거 받아서 뭐 대도 않는 자료 같은 거 일반적으로 뭐죠? 뭐 위포트나 뭐 이런 취업 사이트에서 그냥 일반적인 자료 같은 거 받아서 거기서 짜기 해서 쓴 사람이냐 아니면 정말 우리 농협중앙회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실제 이런 조사 활동을 통해서 나름대로 너만의 언어로 해석을 해서 나의 관점으로 이거 봤더니 이런 부분을 잘하고 있구나. 그러면 다른 사람과는 똑같습니다. 이미 농협중앙회 한 거는 이미 똑같거든요. 근데 그 기사에 나오고 뭐 리포트에서 알려주거나 어떤 그런 특정 취업자료에서 알려주는 것들은 누구나가 돈을 주고 사면 알 수 있는 건데, 그런 내용일수록 면접에서 뭐 서류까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면접 전형 단계에서 밑천이 드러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이 2번 문항에서의 종이 한 장 차이가 결국 여러분들의 마지막에 결정적인 순간에 그 면접관들이 여러분들 뽑을 때 의사결정할 때 얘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해주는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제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까지는 접근을 못할 겁니다. 근데 이 강의를 지금 보는 분들은 이 쥬노폴로가 말하는 이 부분, 나만의 언어로 해석을 한다. 내가 고민해보고 실제 농협중앙의 역할을 딱 기준이 잡히면, 이 다음이 중요한데, 역할을 잡히면 결국에는 이런 농협은행이 이런 잘하는 걸 보니까 이런 역할을 하고 있구나. 첫 도입 때 이런 역할, 잘하고 있는 부분에 농업 농촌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이런 잘하고 있는 이 역할을 잘하고 있습니다. 라고 시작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미 이 장점이 역할이면서 경쟁력인 거고요. 그 경쟁력을 내가 또 뭘 한다? 더 유능한 사람은 플러스로 그런 이 잘하고 있는 역할을 경쟁력을 강화시켜주기 위한 방안까지 첫 도입에 써야 된다. 별표 주세요. 방안. 자, 내가 이런 잘하고 있는 사업을 봤는데 나는 이런 이 농협중앙에 잘하고 있는 이런 강점, 이런 경쟁력을 이런 부분으로 더 강화시켜주고 싶습니다. 딱 첫 도입에 쓰는 겁니다. 자, 이런 잘하고 있는 부분을 이게 경쟁력인데, 이 잘하고 있는 부분이 이런 경쟁력인데 내가 봤을 땐 이거 더 강화시킬 수 있다. 이런 마인드. 자, 그렇게 첫 도입을 시작하고 그 다음에 뭐다? 그러면은 첫 도입 때 이미 두 가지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이런 조사 활동 통해서. 그리고 그거 관련된 본인의 역량을 구체적으로 써주면 된다. 자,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찾아가시고. 자, 이제 3번, 5번은 간단합니다. 이제 간단해가지고 또 이제 물어보시니까 이제 말씀드리는데, 네, 간단하지만 이제 중요한 문항이고 알고 싶은 내재의도가 명확한 문항이다. 자, 3번은 내재의도가 뭐냐?
당신은 무슨 일을 시켜도 끝까지 못한다, 예, 빨리 만들어줘. 끝까지 마무리해줄 성과를 내줄 사람이냐. 왜냐? 회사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난관이 무진장 많다. 그런 과정 안에서 자, 따라하고 입력하세요. 근성, 끈기, 투지, 집념. 이 쥬노폴로가 강조하는 이 회사의 속히 높은 분들, 특히 <laughs> 꼰대분들, CEO분들, 아주 그 정점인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어, 결국 이거다. 자, 이렇게 느껴지는 소신과 좌우명을 쓴다. 자, 일반적으로 쓰는 거 쓰지 말고요. 자신만의 좀 약간 독창적으로 이런 것도 쓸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런 과정이 구체적으로 드러나게 하는 상황에서 액션 및 경험을 한 것을 위주로 써야 되는 거다. 자, 내가 근성과 투지, 끈기, 집념이 느껴지는 소신과 좌우명으로 선택을 딱 작용해주고, 그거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써야 되는 이 내용은 이 경험의 내용이 500자 이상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소신 좌우명을 선택한 이유. 그냥 이제 내가 근성, 끈기, 투지에 대한 집념을 가지는 내 나만의 어떤 그런 관점을 그냥 주관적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 결국 이걸 포인트로 잡고 그거 관련된 경험만 500자를 만드는 게 이 문항의 정답이라고 할 수가 있다. 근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 소신과 좌우명을 선택한 이유를 100에서 200자 사이로 쓸 거고요. 그리고 이 경험을 200자에서 300자 사이로 쓰면서 마지막에 느낀 점 200자 정도로, 아니면 느낀 점을 더 많이 써야 될 것 같으니까 300자 쓰고 경험을 200자로 쓰는 경우에 일반적인 구조로 할 것이다. 자, 쥬노폴로 다 경험한 거고, 여러분들은 그냥 이 강의를 보고 아, 내가 그냥 잘못 쓰고 있구나. 왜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과제 주면 내가 이런 선택한 이유를 막 굳이 설명을 더 구체적으로 해주고 싶고, 내가 막 이런 경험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라고 설명해주고 싶기 때문에 그 글자 수가 더 길어지고요. 또 내가 이걸 통해서 어떤 걸 느낀 거를 되게 많이 말하고 싶습니다. 근데 면접관들이나 이 자소서를 평가하는 사람들이 알고 싶은 건 뭐냐면 경험의 내용을 알고 싶은 거다. 여러분들을 이 근성, 끈기, 투지, 집념으로 이제 좌우명을 잡았다라고 한다면 그거 관련된 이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액션 및 경험을 했길래, 아니면 어떤 액션을 했길래 근성, 끈기, 투지의 집념을 가진 사람인지를 평가를 하고 싶은데, 그러면 이런 상황 설명 및 내가 구체적으로 액션했던 부분 해보세요. 액션했던 부분이 많이 드러날수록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설명 드릴 거예요. 이제 마지막, 자, 5번 본인의 과거, 현재, 미래를 나타낼 수 있는 단어를 선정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 기술하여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이 얘기 딱 나오면 당연히 혼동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경험을 바탕으로 하수는 이런 과거, 현재, 미래에 나타낼 수 있는 단어를 이제 첫 도입에 딱 써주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하수, 과거, 미래를 순차적으로 쓸 거다. 자, 별표 치세요. 여러분들은 이제 뜨끔하셨을 텐데요. 그냥 단어 딱 쳐 쓰고, 그 다음에 과거 이렇고, 과거는 이랬고요. 현재는 이렇게 했고요. 미래는 이렇게 할 겁니다. 라는 정도의 수준으로 이제 접근할 텐데, 고수는 이게 700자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굉장히 글이 늘어지게 됩니다. 핵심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 고수는 어떻게 한다? 별표 치세요. 과거, 자, 따라하고 입력하세요. 과거 플러스 현재를 기준으로 미래의 나에 대한 결과물을 보여준다. 자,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해왔던 과거에 플러스 현재까지를 나를 기준으로 잡고 그거에 대한 미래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에 대한 결과물로 나를 표현할 것이다. 자, 그러면 과거 플러스 현재의 기준을 이제 그런 과거의 나를 어떤 기준으로 잡아야 되느냐? 결국엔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문항에서 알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생각했던 이제 진짜로 뭐 나를 보여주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여기서의 어떤 정답에 근접하는 거는 조직 관점에서 봤을 때 결국 일을 잘해줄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중요한 거다. 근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잘못 들어가게 되면 직무적으로 하는데 내가 만약에 뭐 이런 역량을 쌓아왔습니다. 만약에 이 4번 문항에서 못했던 것들로 풀어간다든지 아니면 이 과거 현재의 어떤 나는 뭐 되게 뭐 성실했고 뭐 성실한 것도 있을 수 있고 되게 도덕적이었고 뭔가 이런 되게 원리 원칙을 따지는 뭐 이런 되게 윤리적으로 뛰어난 사람입니다. 아니면 나 봉사활동이 투철합니다. 아니면 책임감 투철합니다. 이런 방향으로 접근을 대부분 하셨을 텐데요. 근데 이 쥬노폴로가 말하는 이 문항의 내재 의도는 과거의 현재의 내가 그냥 일반적으로 프로젝트하고 일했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뭘 보여줘야 된다? 이 강의에서 말하는 부분을 보여주는 건데요. 제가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은 과거, 현재, 미래의 나를 표현할 때 여기 안에 있는 내용, 이 사람인 것처럼 내가 그렇게 해왔던 사람처럼 팀 프로젝트를 하든지 팀 과제를 한다든지 인턴을 한다든지 어떤 아르바이트 일을 할 때도 아르바이트도 상관없습니다. 내 어떤 과거의 현재의 나는 이런 이미지화하라는 겁니다. 자, 자, 다 따라하세요. 일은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매우 잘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실력 및 일당백 인재라고 하고요. 조직에서 실력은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해내는, 곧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즉 내가 만족하는 실력이 아니라 책임자나 팀장급, CEO 기준에서 맞게 하는 실력인 겁니다. 자, 알바를 하더라도 알바 사장님이 원하는 니즈에 맞게끔 원하는 수준의 업무를 달성해 왔다라든지, 자, 그러면 그것에 대한 여러분들이 지금 과거 현재의 경험의 키워드를 잡을 때 이 프로세스 안에 그냥 하나 걸리는 거대로 여러분들을 이미지화하면 되겠다. 자, 따라하세요. 자기의 업무 영역에 대한 욕심을 가지고 있다. 즉, 내가 내 전공, 내가 잘하고 싶은 분야에 대한 엄청난 욕심을 나는 가진 사람이다. 과거, 현재 그래 왔다. 그리고 이 잡신문은 내 거다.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다 통제한다. 주인의식 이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넘보지 않게 내가 완벽하게 통달한 수준까지 간다. 이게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거고 주인의식 책임감이고. 자, 이거는 너무 일반적이니까 2번 그 과거 현재에서의 경험을 빼세요. 그리고 나는 뭘 하더라도 FM이었고 꼼꼼하게 했고 두세 번 체크를 하는 사람이었다. 스스로가 오타자도 용납하지 않는 완벽함을 난 추구한다. 그리고 별표 치세요. 이겁니다. 예. 이랬던 사람인 것처럼 여기서 택일입니다. 택일. 나의 어떤 이미지, 과거의 경험을 그냥 일반적으로 했었던 경험인데 이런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해왔던 사람인 것처럼 알바든 인턴이든 어떤 일이든 프로젝트에서 일이든 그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중요하다고 별표를 친 이유는 현재 업무 현황 점검, 이게 잘하고 있는 걸까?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겁니다. 이런 마인드를 가진 것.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프로세스 개선 및 변화를 시도하고 이걸 더 효율성 있게 개인 시간 확보를 했고, 그리고 내 어떤 업무 욕심, 자기 개발에 대한 어떤 지향점, 목표가 뚜렷하기 때문에 업무 역량 강화, 변화 트렌드에 맞게 자기주도 학습, 주도적인 세미나 참석했던 이런 활동들을 해왔다라고 한다면, 아니면 그런 사람인 것처럼 쓰시고요. 그리고 팀장급 CEO가 실질적으로 원하는 거는 새로운 분야 학습을 통한 새로운 팀 및 회사의 성장 변화를 주도하는, 끝을 모르는 사람인 것이다. 어떤 회사든지 공통이고요. 이 문항의 과거 현재에 대한 정답은 나는 이렇게 해왔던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해온 사람인 것처럼 쓰는 게 이 문항의 정답이라고 볼 수가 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여기서 이 강의를 한번 이제 참고해 보면 이제 좀 더 이해가 쉬울 거고요. 그래서 나는 딱 첫 도입 때 어떤 한계, 업무에 대한 욕심, 뒷장에서 참가한 것들을 뛰어넘었습니다. 과거에 현재 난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근거.
도입에서 말했던 것에 대한 나의 과거, 현재를 상황, 과거나 현재 200자나 250자씩 한다든지, 뭐 그건 상관없이 과거에 현재 내가 했었던 것들, 내가 그렇게 이 뒤에 나온 것처럼 하나를 선택. 예. 사실 우선순위를 봤을 때는 이렇게 일을 해왔다라든지, 이거라든지, 아니면 업무 욕심에 따른 뭐 이런 부분, 뭐 이 영역, 뭐 다 적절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을 해왔다라는 그 증거, 이 부분이 500자를 쓰는 게 핵심인 거다. 자, 여러분들 별표 주세요. 자, 이렇게 키워드를 잡고 그거에 대해서 이 500자를 많이 쓰는 것이 증명을 해주는 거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미래는 짧게 이 100자로 미래에도 내가 지원한 어떤 일에서 나의 과거 현재를 기준으로 이런 성향 기준으로 이런 성과로 한계 뛰어넘는 모습 보여드리겠다. 자, 구체적으로 내가 지원한 직무에서 성과만 이 미래에 내가 이런 사람인데 당연히 성과 내실 것 같지 않나요? 자, 이걸로 성과 내주겠다. 자, 이게 매우 정답에 근접한 접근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네, 일단 제가 좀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네, 농협중앙회도 굉장히 좋은 기업이니까 이 관련돼서 이제 사업들 좀 구체적으로. 근데 이번 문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아까 좀 여기 칸이 좁아가지고 못하긴 했는데 저기서 많이 승부수를 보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런 조사 활동이 여러분들을 마지막에 되고 안 되고로 판가름 시켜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남은 시간 모든 열정을 투입하길 바랍니다. 네이버 유튜브에서 쥬노폴로 시청해 주시고요. 네, 주말 좀 남은 시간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네. 구독은 목표기업 이사입니다. 감사합니다.